2024년 1월 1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장, 마태복음 1장, 에스라 1장, 사도행전 1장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창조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창세기 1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셔서 죄로 인해 죽어 마땅한 우리 안에 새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천지 창조 사역이 하나님의 온전한 주권하에 이루어진 것처럼 새 사람을 창조하시는 새 창조의 사역 또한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하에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지만 때로는 전적인 섭리 안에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기도 합니다. 더불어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지요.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페르시아의 왕, 바사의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십니다. 에스라 1장 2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하나님의 마음으로 감동된 고레스의 이 선포로 인해서 1차 포로 귀환이 시작이 됩니다. 스룹바벨을 위시로 하여서 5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고향길에 들어선 것이지요. 사람만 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느부갓네살 때 강탈해온 그 예루살렘 성전의 물품들을 그들의 신전에 보관해 두었다가 그것을 꺼내어서 다시 돌려주기까지 합니다. 사람을 만드시고 또 마리아를 통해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은 오늘도 사람을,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변하지 않고 성화되지 않는 나로 인해서 괴로우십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 회심과 변화를 위해 애쓰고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십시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새롭게 하사 거듭나게 하실 것입니다. 새해 첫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무엇이 새로워지기를 원하는지 곰곰이 묵상해보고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복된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